아이폰17 나온다니까 싱숭생숭하시죠? 전작에 비해 17은 뭐가 달라졌는지 빠르게 소개하면서 사전 예약과 할인 혜택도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. 우선 출시 가격이요. 아이폰 16은 기본이 128기가였는데 이게 영상 좀 찍고 앱 깔면 금방 꽉 차버려요. 근데 아이폰 17은 기본이 256기가부터 시작한다고 해요. 용량이 두 배나 늘어버렸는데 가격은 안 오르고 오히려 같은 용량 대비 11만원이 싸게 출시한다고 해요. 그 다음은 화면인데요. 아이폰 16은 60Hz라서 스크롤할 때나 게임할 때 좀 뻑뻑한 느낌이 있잖아요. 근데 아이폰 17은 120Hz 기본 탑재라 해서 확실히 부드러운 액정이고요. 햇볕 쨍쨍한데 나가도 3000니트 밝기로 잘 보인다 해요. 화면 유리도 최신 버전의 세라믹 실드로 새로 바뀌어서 긁힘도 덜하니 내구성까지 좋아졌다 하죠. 카메라는 아이폰 16도 괜찮았지만 아이폰 17은 한술 더 떠서 48메가 듀얼 퓨전 카메라에다가 울트라 와이드까지 갖췄고, 전면은 18메가 센터 스테이지 카메라가 들어가서 단체 사진 찍을 때 사람들 자동으로 잡아준다고 하니 참 편하겠어요. 게다가 앞뒤 카메라 동시에 녹화되는 듀얼 캡처까지 있으니 브이로그나 숏폼 찍는 분들은 업그레이드 체감 팍 올라갈 거구먼요. 그 다음 성능이요. 아이폰 17은 새로 나온 A19 칩이 달려서 발열도 잡히고 처리 속도도 전작에 비해 15% 훨씬 빨라졌다 해요. 배터리도 동영상 기준 30시간이나 가고 충전은 20분 만에 50% 채워주니 바쁘게 다니는 분들한테는 참 든든한 아이폰 되겠네요. 가격은 더 싸지고 저장 용량은 2배, 부드러운 120화면, 3000니트로 밝기 확 올라가고 카메라 전면 후면 다 좋아지고 성능이랑 배터리까지 업그레이드가 된 거면 아이폰 16으로 안 바꾸시고 잘 버티신 분들 이번에 프로로 안 가도 아이폰 17로도 충분해서 이번에 버스 갈아타시면 딱이겠네요. 사전 예약은 9월 12일부터 하는데 색상 선점을 빨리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사전 예약 시 최대 6만원 적립, 케어 적용 시 액정 깨지면 1회 무상 AS 혜택, 무이자 18개월까지 여러 혜택이 있으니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래요.